안녕하세요 여러분, 리그앙톡의 에이전트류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모태 파리장 스테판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르세유 자랑 에릭입니다.
네, 반가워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이죠. 왜냐면 저번 주에는, 저저번 주였죠?
네,
저저번 주에는 국가대표 매치들이 있어서 네, 클럽 경기들이 없었고, 저번 주말이었죠. 14라운드, 리그앙 14라운드가 진행됐고요. 네, 황의조 선수만 출전했어요.
맞아요.
네.
네, 석현 선수는 교체 명단에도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네,
네, 이번 영상에서도 황의조 선수에 대한 현지 반응 그리고 매치 리뷰, 14라운드에 대한 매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네, 먼저 14라운드 경기 결과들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네, 보면 마르세유가 또 이겼네요.
네, 아직도 2위.
계속 이기고 아직도 이기네.
네, 유지하고 있고.
와, 부스트 받았네. PSG도 당연히 이겼고요.
이겼지만 네이마르가 돌아왔고요. 근데 아직 많이 뛰지 못해서
네.
한 65분간 교체했습니다.
교체 아웃된 거죠,
네, 그래서
된 거죠.
플레이하고.
네.
보니까 몽펠리에 생테티엔 경기 빼고는 다 골을 기록을 했고, 골이 기록됐고, 4대0.
그리고 특히 스트라스부르는 4대
스트라스부르 원래 잘하는 팀이 아니죠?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번 라운드에선 가장 골을 많이 넣은 팀으로
네. 네.
네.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보르도 랑스는 각각 모나코 메스와 비교했는데 보르도는 2대 1으로 이겼고, 랑스는 메스랑 무승부였어요. 1대 1.
1대1 비겼구나.
네.
보르도는 다행히 이겼네요. 네, 골은 황의조 선수가 골은 못 넣었지만,
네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지난주에 경기 예측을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 제가 제일 많이 못 받았습니다.
네.
네, 제일 많이
못 맞췄습니다.
오.
네, 많이 틀렸네요.
틀렸죠. 이제 더 이상 저는 네, 저는 리 잘못이
어떡해. 네, 네 잘못이 됐네요. 네.
잘했어.
아닙니다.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잘했어.
네.
리그앙을 좀 알 것 같아 이제.
네.
네.
<laughs>
리그 테이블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보시다시피 이번에 보르도는 4위로 올라가고 랑스도 원래 8위였죠.
네. 8위였죠?
7위로 올라갔는데 그리고 파리, 마르세유 1위, 2위
올라갔고요. 유지 중이고.
네, 유지 분위기네요.
그대로 네, 유지 중이죠.
네.
네, 무엇보다 모나코가 상대적으로 잘하는 팀이어서 보르도가 이번에 이겨서 정말 앞으로 갈수록 좋은 승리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중요한 경기를 이겼고 4위면 또 챔스 또 노려볼만 하잖아요. 물론 승점 차이가 크게 나진 않지만
그렇죠. 아직도, 네.
네,
그래도 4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보르도와 모나코 경기부터 한번 보시죠.
경기 기록을 보시면 뭐 약간 팽팽한 경기였네요.
음, 그러네요, 이번에도.
음, 음,
그런데 모나코가 슬리마니 선수 15분에 골 넣었는데, 네,
음, 첫 골이었죠? 네.
네,
67분에 핸드볼 때문에 퇴장 당했고,
음, 음,
음,
그거 때문에 보르도가
음,
음,
winning goal 페널티킥
네, 페널티. 예, 그렇구나.
네. 네, 사실 모나코는 네, 현재 시점에서
불어서.
음,
그 유럽 5대 리그에서 이제 가장 레드카드 많이 받은 팀이에요.
음, 음, 그렇군요.
6개 총 받았습니다. 네.
네.
상당히 파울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구나.
네. 하기도 하고 뭐 실수도 하기도 하는 팀입니다. 네.
그렇군요. 볼 점유율 보면은 두 팀 다 볼을 이렇게 소유하지 못했네요, 많이.
네. 모나코는 아마 사이드로 많이 공격을 한 것 같아요. 크로스랑 코너킥을 보면
그러네요, 진짜.
네.
네, 사이드로 많이 공격을 하는 것 같고
그래요. 무엇보다 황의조 선수가 골을 기록하지도 못했고 풀타임을 안
안 되었어요.
안
네.
뛰었죠.
뛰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교체 아웃 당했는데, 지난주 브라질 경기
교체당했구나. 음,
음,
있었기 때문에
음,
네. 그게 현지 반응에 많이 반영되는 것 같아요.
수살, 예.
네, 그럼 황의조 선수 기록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면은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70분 정도 뛰다가 교체 아웃 당했고요.
음,
슛 두 개밖에 못했는데,
그래도 이번엔 두 번은 했네요. 예,
음,
근데 유효슛 없고,
유효실 없고 패스 정확도도 볼터치 많이 한 편은
음. 볼테제, 네,
예.
아니니까.
그쵸, 아니죠.
네.
네.
꽤 높아요.
거의 뭐, 네.
그래도 선발로는 나오고 있으니 그래도 코치 감독님이 신뢰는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건 맞습니다.
기회를 계속 주고 있고.
네. 네.
평점은 어떤가요? 네.
평점은 지금 보시면 팀보다
음,
너무 낮아요.
다 좀 낮은,
네.
네.
상당히 낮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진짜 브라질 경기가 좀 영향을,
그죠. 특히 레킵 정구지는
음,
와, 4점이네요.
최악 선수로
음,
그 정도로 못했나?
네.
그런 것 같진 않은데.
평가했습니다.
그래도 공격수로서 별다른 활약을 못했기 때문에 낮은 평점을 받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스테판, 아까 전에 프랑스 현지에서는 황의조 선수가 이번에 낮은 평점을 받은 게 좀 브라질전 때문에 쉬지 못해서 것 같다고 했는데,
네. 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프랑스 현지 반응은 뭐 사실 많지 않았지만 거의 다 뭐 실패한 경기다 아니면 뭐 황의조 선수가 빨리 쉬지 않으면 다칠 것 같다.
네.
네, 그런 반응이 많았습니다.
약간 좀 황의조 선수를 걱정하는
네,
네, 그렇죠.
듯한,
그렇죠.
그리고 상당히 이번에 못했던 이유는 정말 그 피곤해서 그렇다.
피곤해서
네, 그
네,
그렇다.
브라질 경기 때문에 풀타임 뛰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기억나시죠? 계속 그 1년 반 동안 계속 뭐 선발로 나오거나 뭐 계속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선수여서 그런 것 같은데, 한국 기사도도 거의 동일합니다.
네, 음,
거의 프랑스 반응이 국내 반응이랑 똑같은데, 황의조 선수 좀, 너무 무리했다.
네,
음,
음,
무리하고 브라질전 때문에 이번에 활약을 좀 못한 것 같다. 네.
음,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그 보르도 경기력에 대해서 불만이 많아요. 한국 팬들이.
네,
그래서 이 정도밖에 못하는데, 4위야? 약간 좀 불쾌할 수도 있지만 리그앙 수준 자꾸 얘기하고 있고, 그것도 있지만,
네. 맞잖아요. 되게 맞잖아요, 사실.
네, 뭐,
모르죠. 근데 제가 볼 땐 잘하는데, 어쨌건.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진출해보자.
음, 음,
이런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네.
음,
네, 그 다음에 랭스와 메스 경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보시면 1대1로 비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랑스는 퇴장 당했는데 다행히 90분에 받았으니까 그 무사히 마지막까지 그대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음, 음, 네. 랑스는 사실 최근에 많이 이기지 못하는 팀인 것 같아요.
네,
네, 지난 4경기 뭐 비기거나 졌습니다.
그죠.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빨리 석현준 선수 돌아와야 <laughs>
4경기 무승제, 무승.
그죠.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교체 선수로서도 못 나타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좀 있으면 쿠프가 오잖아요.
왜요? <laughs> 네,
그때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석현준 선수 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그나저나 파리랑 마르세유 둘 다 2대 0으로 이겼어요.
네,
네,
네.
맞아요. 파리는 뭐 파리에서 2대 0으로 이겼는데 그냥 뭐 퍼스트 하프에서 뭐 잘한 것 같은데 세컨 하프는 최근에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있으면 네이마르, 뭐 엠바페, 이카르디 다 공격 선수는 다 같이 있을 거니까 네, 좀 더 잘하자.
기대는 되네요. 기대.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르세유는 투루즈 홈 경기장에서 2대 0.
네.
음,
또 마르세유는 후반에 두 골 넣었네요.
네.
음,
그리고 보면 그 투루즈는 그 43분에 그 퇴장 받았는데, 예.
네. 퇴장. 이번에 퇴장이 좀 많이 나왔네, 리그앙에서.
그래서 그렇구나.
그런데 툴루즈는 19위 팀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구나. 네.
그래도 2등,
그래도
2대 0으로 하면
2대 0으로 이기고 2위 유지하고 있으니까, 3점이 중요하죠.
결과만 보면 대만족이죠, 뭐.
맞아요.
챔스, 다음 시즌 챔스를 기대 한번 해보고요. 네. 지금까지 리그앙 14라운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저번처럼 15라운드 승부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랑스 대 보르도이네요.
네,
와우.
그래서 황의조 선수와 석현준 선수 둘 다 선발됐다면 좋겠네요.
오,
음,
그러게요.
네, 뭐 저는 결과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네.
유씨는요, 어떻게?
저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laughs> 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